자, 독으로 발생하는 질환. 일단 다섯 번째 이제 아토피. 아토피 많죠, 여러분? 아토피 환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근데 이 신체 내부에 기본적으로 독이 과다한 거예요. 거기 쌓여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이제 피부 쪽으로 쭉 나오죠, 독성이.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가려움증, 염증, 그 다음에 물집이 생기죠, 물집. 그래서 외부에서 유입되는 독성 물질과 내부에서 발생한 독성 물질이 체외로 배출되면서 나타나는 독의 반응이다. 이게 아토피의 정의입니다. 독의 반응. 독이 피부 쪽으로 나오면서 나타나는 반응이다. 그래서 우리 아토피 치료를 어떻게 하려고 해요? 이 아토피 피부염만 진정시키고 치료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진정하고 치료시키려고. 근데 근본 원인은 뭘까요? 이 증상만 없애려고 하는 거야. 증상만. 근본 원인은 신체 내부의 독이 문제죠. 그 다음 피부에 쌓인 독이 문제죠. 그래서 아토피는 기본이 해독이에요, 해독. 그래서 이거는 대사질환이고 자가 면역질환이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면역 과잉이지. 그래서 면역을 회복시켜줘야 돼요. 이미 내 몸에 독이 가득 차 있는데 면역을 회복한다고 해서 되겠어요? 몸에 좋은 거 먹는다고 되겠어요? 뭐가 먼저다? 해독이 1번이에요. 해독 1번. 두 번째 뭐예요? 음식을 바꿔주는 게 문제죠. 세 번째, 환경을 바꿔주는 거. 그 다음에 이 아토피는 몸에 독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저체온, 온도가 낮아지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몸이 차면 수분이 많아져서 연소율이 떨어진대요. 몸이 차가워지면 연소율이 떨어져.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불완전하게 연소가 돼. 그럼 나무가 물에 젖은 나무를 태우면은 찌꺼기가 많이 발생하고 연기가 많이 발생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몸이 차가워지니까 몸에 노폐물이 많이 생겨요, 안 생겨요? 불완전 연소가 되니까 생기죠. 불완전 연소. 이게 다 독으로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활성산소가 많아지니까 활성산소가 많아지면은 어떻게 돼요? 장기가 호흡곤란입니다. 그래서 아토피 치료법은 몸 안에 독이 발생하지 않으면은 연소율을 높여서 독소를 배출 가능하며 아토피를 치료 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폐질환이 있어요. 폐질환. 그래서 대기오염이 많죠. 대기오염 요새. 또 뭐가 많아요? 미세먼지. 이게 많죠. 흡연. 그 다음에 벤조피렌. 스트레스. 이런 게 이제 원인인데, 자, 문제는 벤조피렌이라는 거예요. 벤조피렌. 벤조피렌이 뭐냐면은 우리가 음식을 조리할 때 그때 타면서 나오는 그게 벤조피렌이에요. 그게 다 우리가 먹게 돼 있어요. 특히 고기를 구울 때, 우리가 돼지 삼겹살 구울 때라도 연기 나오잖아요. 그게 벤조피렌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소고기 1kg의 스테이크를 구워 놓으면은 한꺼번에 담배 500개 피운 벤조피렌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이 고기를 조리하고 태워서 먹잖아요. 이때 발생하는 벤조피렌이 그 정도로 강해. 이게 벤조피렌이 암을 발생하는 1급 독성 물질이에요. 벤조피렌이. 그 다음에 여러분 COPD 많이 들어봤죠? COPD. 만성 폐쇄성 폐질환. 만성 폐쇄성 폐질환. 이게 사망 원인의 5위 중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관지염, 만성 기관지염.
그 다음에 폐기종, 폐가 붓는 거예요. 자, 만성기관지염이 왜 생겨요? 대기오염이라든가 미세먼지라든가 흡연, 벤조피렌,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인해서 기관지가 계속 자극을 받죠. 그럼 이물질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점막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나와서 뭘로 나와요? 가래로 나오잖아요. 그죠? 이 폐도 다 점막으로 이루어졌으니까 점막에서 이물질을 흡수를 해가지고 가래나 객담으로 토해내게 하는 거예요. 자, 이 이물질도 독이죠, 독. 그러니까 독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가래 기침이 많이 생성되죠. 독이 많을수록 가래가 많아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 가래가 다 배출이, 100% 배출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겨? 기관지염이 생겨. 그럼 만약 기관지염이 계속 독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래가 생기고 염증이 생긴다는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기관지를 막겠죠. 그게 뭐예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 그래서 기관지가 어떻게 돼요? 부분 폐색이라든가 전체 폐색이 되겠죠. 자, COPD는 일단 몸 안에 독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가래가 많이 생성되고 염증이 많이 생성되면서 기관지가 부분 폐색, 전체 폐색이 된 겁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뭘 잘해야 될까요? 가래를 만드는 원인, 염증을 만드는 원인이 뭐예요? 독이에요, 독. 그래서 일단은 해독을 시켜주는 게 일단은 가래를 줄여주고 염증도 줄여줍니다. 그래서 폐가 회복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COPD는 양방에서 치료가 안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기관지가 부분 폐색하고 전체 폐색하면 뭐가 될까요? 일단 산소 공급이 돼야 안 돼요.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계속 쌓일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세포는 어떻게 돼요? 산소가 안 들어가. 세포 죽어요. 그럼 이거 자체가 다 독성으로 남습니다, 몸에. 혈액독으로 혈액이 탁게 돼요. 그럼 이게 심장으로 가면 심장마비 되는 거고.
이 세포가 문제가 됩니다. 세포. 장기가 다 손상돼요. 왜? 산소가 공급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온 몸에 산소가 공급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안 돼요. 그러면 온 몸의 세포와 장기들은 어떻게 돼요? 혈액은 독을 쌓여 있고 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죽는 거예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이걸로 죽는 게 아니라 폐쇄성 폐질환 이걸로 죽는 게 아니라 산소 공급이 안 돼서 CO2 배출이 안 돼서 세포가 죽어갑니다. 장기가 죽어가면서 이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내 몸에 독이 많아지니까 독이 많아지고 간이 많아지고 염증이 많아지고. 그래서 해독이 첫 번째다. 그 다음에 면역을 올려주는 거죠. 해독이 1번, 무조건 해독이 1번 하고 2번 면역력을 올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공기 좋은 데서 휴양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네. 미세 먼지라든가 대기오염, 벤조피렌 이런 부분들을 좀 피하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기관지를 <clears throat> 해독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자, 간질환, 간 치료도 한번 봅시다. 간. 자, 일단은 간에서 해독이 1번 해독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인체 해독의 70%는 간에서 해요. 간. 그러니까 간이 안 좋으면 해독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문제는 화학 공장이에요. 화학 공장. 그래서 간, 동맥, 정맥을 통해서 심장과 연결이 돼 있고, 그래서 심장에서 받아가지고 30% 정도를 이 간에서 한 번씩 쭉쭉 걸러주는 거예요. 노폐물, 중금속 노폐물을 걸러주는 거거든요. 간에서. 그리고 꼭 필요한 걸로 바꾸고 해독시키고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예요? 요 밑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문맥을 타고 들어와서 또 다시 이렇게 해요. 하지, 다리 밑으로부터 해서 문맥 시스템을 타고 들어가요.
그래서 간에는 심장에서 오는 그 혈액하고 그 다음에 온 몸에서 오는 혈액이 이제 같이 들어가서 정화가 됩니다. 청소를 해요. 해독을 해요. 그래서 활성산소와 대사의 부산물, 음식으로 들어온 인공화학물질, 화장품의 독성물질들을 모두 간에서 해독하고 배출합니다. 그래서 해독해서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요. 그래서 해독을 해놓으니까 어우, 피로가 풀렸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해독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온몸이 찌뿌둥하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무분별한 식생활이 이제 생활 습관이 문제인데, 가장 큰 게 요새는 중금속이 그냥 우리 생활 속에 들어가 있어요. 중금속이. 중금속은 배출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어요? 간에 쌓여 있어. 간에 쌓여 있어. 그러면 간에서는 어떤 작용을 해요? 아까 중금속 독성이 들어오면은, 중금속이 들어오면은 지방이 쌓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게 간에 쌓여. 그게 뭐가 돼요? 지방간이 되는 거죠. 지방간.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담즙, 간에 효소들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빌리루빈이라고 들어봤죠? 빌리루빈. 이런 것들이 담즙하고, 이런 것들이 이 중금속이나 독성 물질과 결합을 합니다. 결합해서 뭘 만들어요? 결합해서 담석을 만들고 간의 결석을 만듭니다. 간에도 결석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간 해독이 중요한 겁니다. 몸에 중금속을 없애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쌓여요? 지방까지 겹쳐지죠. 지방. 그 다음에 중금속. 중금속, 지방, 이렇게 간의 효소들, 이런 것들이 결합을 해가지고 담석이라든가 간 결석을 만들어요. 그러면 해독이, 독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간에 결석이 많겠죠. 그럼 결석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간에 결석이 꽉 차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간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게 되죠.
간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간에 생긴 결석이 담에 와가지고 담관을 꽉 막아버려요. 그러면 소화효소가 나와요, 안 나와요? 담즙 분비가 안 되죠. 그럼 담 결석이 생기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12지장으로 내려가는데 여기서 이제 또 이자 췌장을 막아버려요. 간 결석이 내려오면서 이 관을 막아버리면은 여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염증이 생기면서 이게 당뇨가 생기는 거죠. 당뇨 생기고 췌장암이 생기고 췌장염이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소화 효소가 분비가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소화기 전체적으로 다 문제가 생기죠. 그 다음에 혈액을 깨끗하게 청소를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청소하지 못하니까 혈액에는 독성 물질이 가득 차죠. 혈액이 썩는 거예요. 혈액이 썩어. 그래서 간 다음에 결석이 쌓이게 됩니다. 결석. 이게 문제가 돼요. 간에 담에 결석이 가득 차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간 다음에 결석이 가득 찼다. 이걸 배출해야 됩니다. 이 결석이 뭐의 덩어리예요? 중금속과 독의 덩어리. 이제 이해가시죠? 그래서 간을 한번 볼게요. 중금속이 몸의 모든 세포를 죽입니다. 중금속은 간에 찰싹 달라붙어 간 대사를 어렵게 하며 효소 분비까지 막습니다. 중금속은 독을 더욱더 부채질하고 대사성 질환의 핵심에는 간이 꼭 들어가 있습니다. 대사산물을 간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간에 염증이 생기고 이러면은 해독되지 않는 부산물들이 독으로 다 변해요. 그래서 간 기능이 멈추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눈에 황달이 일어나고 흑달이 일어나고 그다음 온몸이 검게 변해요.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이 검게 변하죠. 왜? 피가 검어지거든. 피가 썩거든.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차요? 이제 더 이상 혈액이 못 버티니까 흘러나와. 혈액 성분이. 그럼 배에 가득 차죠. 복수가 찹니다.
이 복수가 차게 됐다는 건 거의 말증으로 보는 거예요. 저도 간암을 치료를 하는데 복수가 차는 경우는 장담을 못해요. 복수가 차기 전에 치료가 해야 돼요. 그래서 간에 결석이 생기고 간 청소가 꼭 필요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간에도 결석이 있다는 거 처음 들어봤어요? 지금 처음 들어보죠? 다 결석은 어디에 있다? 그 담에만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이 담에서 생기는 것보다 간에서 생겨서 담으로 들어간 게 많아요. 근데 이제 간 결석은 초음파라든가 이런 걸 봐도 잘 안 나와. 이게 약간 물, 좀 덜 형성돼서 물렁물렁해. 근데 이제 여기서 담즙이 딱 섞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강하게 돼. 그래서 완전히 돌처럼 뾰족뾰족하게 돼. 근데 그게 이제 담관을 나올 때 통증이 어마어마하게 심한 거죠. 통증이. 그래서 간 결석이 나올 때는 그렇게 아프지는 않는데, 담 결석이는 날카롭기 때문에 이게 많이 아픈 거예요. 그리고 간 결석은 초음파로도 잘 안 나와요. 근데 요새 이제 간 결석에 많이 이제 그 의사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그램 자체가 간 결석 자체를 빼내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한방으로 이걸 지금 다 만들어 놨어요. 이것도. 그래서 나중에 간 해독도 꼭 필요하다. 자, 간도 어때요? 1번이 해독기관인데 독이 너무 많이 쌓인 거죠. 중금속이 너무 많이 쌓인 거죠. 그래서 간이 중금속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방이 쌓였죠. 지방으로 쌓여요. 그래서 지방간이 생긴 이유가 중금속 독이다. 지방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방이. 간에 지방이 쌓이는데 지방이 왜 생겼냐가 중요하죠. 지방이 왜 쌓였냐? 중금속 때문에. 독 때문에. 좀 이따가.